평택 시민의 희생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미군기지 이전에 대한 보상 차원의 미군기지 이전에 따른 평택시 등의 지원 등에 관한 특별법이 몇 차례의 연장을 거쳐 오는 이천이십육 년 또다시 만료되는 상황입니다. 평택시가 주최하고 평택시 기자단이 주관한 제십칠 회 평택 소통 상생 포럼이 지난 삼월 이십일일 송탄국제교류센터에서 주한미군 이전 평택지원법 연장 방안 마련을 주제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정장선 평택시장, 강정구 평택시의회 의장, 도시의원, 기자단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평택의 모든 군사기지가 다 주한미군 군사기지가 다 모이면서 이런 군사기지가 대규모로 있는 도시도 경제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해달라. 이게 저희들이 요청한 사안이었고 그것이 특별법에 담아서 오늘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평택이 이렇게 대도시로 크게 성장하는데 밑받침이 됐고 또 우리 국민 시민들께서 우리 평택시가 안보 도시면서도 경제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도시로 우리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큰 전기가 된 법입니다. 이게 거의 시효가 이제 만료돼 가면서 계속 또 연장 문제가 계속 논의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토론을 통해서 논리적으로 더 충분히 전, 정부에 전달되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이 법이 연장될 수 있도록 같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사업들이 완료가 된 것도 있지만 또 이 지원법이 그 연장이 안 되다 보면 또 평택시 나름대로 또 어떤 어려움이 예, 겪는 그런 또 그 사업들도 있습니다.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여러 방안들이 나와서 우리 그 미군기지 이전 평택 지원법이 다시 한번 연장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토론회에서는 남지현 경기연구원 균형발전지원센터장, 강완구 입법정책연구원 국방혁신연구센터장이 기조 발제자로 나서 현재 상황 등을 설명하고 대안 등을 제시했습니다.
지금 연장을 위해서는 아무래도 그 특별한 사유가 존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아마도 이제 국방부 입장일 것 같긴 한데, 사실 국방부 입장에서도 우리나라의 어떤 방위와 군, 또 안보 관련해서 평택시가 가장 대표적인 군사 민군 상생 도시가 되는 겁니다. 사실 평택을 빼고는 그런 컨셉을 검토할 수가 없거든요.
그 사실 평택을 그 민군 상생 도시의 가장 대표적인 큰 거점으로 사실은 생각을 하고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 한국의, 한국의 전 세계적인, 세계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어, 민군 상생 도시로 거듭날 수 있게끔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 차원에서 아까 그 방위산업 관련된 거를 제안해 드렸는데 아까 좀 전에 여러 의견 나왔을 때 이제 미군과 한군, 하, 한국의 군, 그 공군, 해군, 육군 다 있잖아요.
네.
그런 관계 속에서 얼마든지 기술 개발을 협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와 또 반도체도 있고요.
예, 드론이요. 예, 예.
또 항만 쪽이 있기 때문에 그런 첨단 기술 관련된 협력 사업을 얼마든지 미군과 또 한국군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차원에서 경제구역 확장도 가능할 거고요.
예.
그런 부분이 좀 산업적인 생태계랑 연결시켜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국방 차원에서도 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잘 협력을 해서 그 새로운 구도를 아까 전에 새로운 법을 만드는 것도 저는 찬성합니다. 그 지원을 위한 그 어떻게 보면은 미군 이전에 따른 지원법이 맞죠, 사실은 엄격하게 따지면요.
음. 네네.
근데 이게 조금 조심스러운 게 현재 미군 공여구역 지원법과 조금 이게 혼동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과는 명확하게 차별화해서 평택만이 할 수 있는 그 지원법으로 특별법으로 좀 구체화시켜서 제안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법을 몇 년간 연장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관점에서 제가 이미 말씀드린 대로 그 사유를 좀 강하게 그 소위 그 설득력이 있는 그 내용으로 만들어 좋겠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과연 시효가 있는 법을 가지고 계속 우리가 국가로부터 지원을 받아야 되냐 이 문제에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법은 이전에 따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더 가려면 이제 그게 아니라 주들에 따른 주한미군 주들에 따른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데 거기서 막히는 것이 뭐냐면 아까 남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미군 공여구역 주변지역 지원법이 현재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지금 이제는 그 시효가 있는 그 유-, 유한한 법을 이제 무한한 법으로 옮기려고 하는데 이 가야 되는데 거기 고려할 게 이제 미군 공여구역 주변 지역법이 있단 말입니다. 근데 거기는 아주 소박해요. 지원 내용이.
네.
이제 앞으로 만약에 이 시효 문제 떠나서 주들에 따른 문제를 이제 고려할 때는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 있는 법과 어떤 관계를 가질 것인가. 또 특히나 이제 아까도 말씀 나왔습니다만은 우리 주, 그 주한 미군의 칠십 퍼센트가 우리 그 평택에 와 있기 때문에 평택이 주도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을 이제 잘 그 따져가지고 이제는 지원에 따른 게 아니라 주들에 따른 주들에 따라서 뭐가 우리한테 그 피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그럼 어떻게 하면 이거를 피해를 완화하고 예방하고 방지하고 할 것인가, 이런 차원에서 어떤 그 소위 아이디어를 찾아내서 그런 것들을 논리적으로 법안에 담는 거죠, 이제. 그래서 아마 그런 그 두 가지 트랙으로, 하나는 한 축은 시효를 연장하는, 일단 이제 지금 있는 사업들에 가야 되니까 이게 가고, 병행해서 주들에 따른 이제 법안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좀 고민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면서요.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이제 우리는 이제 피해 관점을 볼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주한미군이 칠십 퍼센트가 와 있단 말입니다. 이 주한미군이 어찌 보면 잘 활용하면 큰 보, 보석입니다, 보석. 그래서 아까 그런 법 제정과 더불어서 어떻게 하면 주한미군이 주둔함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효과를 극대화시킬 것인가, 이런 관점에서도 조금 아이디어를 찾아가지고 이 법률과 별도로 우리 평택시가 그 잘 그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덧붙여 드리면서 말씀.
이어서 정승환 뉴시스 경기남부 취재본부 부국장이 좌장을 맡아 진행한 토론회는 기존 발제자와 장정민 전 평택대 평택세계화연구원장, 강현철 입법정책연구회 국방혁신센터장, 이동원 평택시 발전협의회장이 미군 이전 평택지원법 연장 방안 마련을 모색하는 토론을 했습니다. 토론회에서는 미군기지 이전이 완료된 후에도 미군 주둔이 지속될 예정이며 아직 반환되지 않은 공여구역도 남아있는 상황을 고려해 주한미군 주둔에 따른 교류와 협력 등 정책 지속성을 유지해야 하는 상황이어서 특별법을 한시법이 아닌 상시법으로 전환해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평택 지원 특별법은 평택의 여러 가지 고통과 국가안보를 위해서 금싸라기 같은 땅을 공여를 한 부분에 대한 시민 보상 차원의 그런 특별법이 제정이 되었는데, 그리고 우리가 평택 지원 특별법의 그런 목적에 맞는 사안들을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한은 이것이 일반 상시법으로다가 전환이 돼서 주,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한은 이것이 영속적으로 다 이루어져야 된다. 한시적으로다가 특별법 연장에 관한 부분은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예산을 별도 신설한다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영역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 차원에서 이제 특히 이제 미국의 트럼프 정부도 들어서고 이랬을 때 그 지난번 이제 트럼프 일기 때도 마찬가지 비슷한 얘기를 했었는데 분명히 이제 국방비 관련돼서 이제 이 방위비 분담금 증액 문제가 나올 텐데 방위비 분담금 전액에 관련된 항목 속에 지금 현재는 이게 평택 지원금 같은 게 포함이 안 돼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새로운 항목과 관련돼서 지원금 관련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공유한다면 실제로 이제 이 대미 협상 관련돼 있는 부분들하고 포함해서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비, 비용을 증가시킬 거면 이제 국내에 투자하는 형태의 지원금 같은 것들을 늘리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거 이제 우리가 이제 구-, 이제 실제로 미군 지원비와 동일하다라는 형태의 개념으로 해서 실제로 예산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편성하는 방식이라면 국방부를 설득할 수 있는 기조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거시적인 어떤 재원 마련 방안들을 이제 평택시가 됐든 국방부가 됐든 어떤 마련하는 게 필요하다. 이게 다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뭐 희생에 관련된 손실보상을 해야 된다라는 당위성과 명분의 문제들과 관련된 어떤 문제들도 있지만 그 명분에 기반해서 실질화하는 형태의 어떤 뭔가 근거나 이, 이런 것도 제공할 필요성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한 약간 고민들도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평택시는 지역 발전을 촉진하기 위한 기본 시책을 마련하고 주한미군기지 이전에 따른 평택 주민 권익 보호와 지역 발전을 위해 총 팔십육 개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현재 평택시가 관련 법률에 따라 추진하는 팔십육 개 사업 중 칠십일 개 사업은 완료됐지만 십오 개 사업은 현재 진행 중으로 해당 법률 연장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이들 사업의 주요 골자는 도로, 항만, 철도, 공원, 복지, 산업관광시설 확충과 국제교류와 외국인 투자 유치를 위한 국제화 계획지구 지정 및 조성 등입니다.
이 현, 현행 법을 연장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 별도의 특별법을 만드는 것은 훨씬 더 어렵다는 것은 어, 자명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도 같이 고민하면서 향후에 그 대책을 추진해 나가야 되는데, 이 법을 연장하는 것과 또는 상시화 또는 대체입법하는 거를 같이 추진하는 거는 그거는 곤란합니다. 그래서 어, 연장을 추진할지 또는 상시화 또는 내지는 대체입법을 할지를 먼저 어, 판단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어, 연장을 먼저 하는 게 현실적으로 보이고, 이거를 사, 사, 어, 이 법의 취지를 담은 별도의 입법을 하는 것은 상당한 논리적 근거와 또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연장 쪽으로 추진을 하고, 연장이 완료가 되면 아까 이동훈 회장님께서 이제 의지를 강하게 표명해 주셨는데, 어, 평택시나 또는 시민사회에서 어떠한 형태의 법을 만드는 게 좋을지를 그 직후부터 좀 추진해 나가서 시간을 갖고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미군 이전 평택지원법은 주한미군 기지 이전으로 인해 평택시가 겪는 피해를 최소화하고 지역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지난 이천사 년 제정된 법률입니다. 당초 이천십사 년까지 한시적으로 적용될 예정이었으나 두 차례 연장을 거쳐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유효한 상태입니다. 미디어 평택 차영수입니다.
네네.